영어식 사고는요, 내가 영어를 영어로 생각한다가 아닙니다. 한국어가 모국어인 상태에서 영어를 영어로 생각한다는 불가능한 일일 거예요. 영어식 사고라 함은 영어와 한국어의 기본적인 차이를 인지를 하고 이 영어로 전달을 할 때 핵심을 빨리 찾아서 내 앞에 있는 미국인, 영어 원어민에게 얼마나 빨리 내가 하고 싶은 그 원문에 근접한 말을 영어로 풀어내느냐 이겠지요. 그러면 여러분, 영어의 핵심, gist, 포인트 잡는 방법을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면 한국어와 영어의 가장 기본적인 이 차이, 우리를 힘들게 하는 원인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볼게요. 우리 한국어는요, 되게 정서가 많이 발달한 언어입니다. 뭔가를 탁 꼬집지 않아도요, 이 배경에 너랑 나랑 둘이 알고 있는 건데 그걸 뭐 굳이 꼭 집어서 말을 해야 돼? 이런 정서가 있는 문화예요. 이거를 약간 어려운 말로 고맥락 언어라고 말을 해요. 다 주지 않아도 맥락을 이해하는 게 높다 해서 고맥락이라고 합니다. 으레 탁 집어 말하지 않아도 알잖아 하니까 언어가 간접적이고 암시적인 부분이 꽤 많습니다. 그러니 에둘러 말해도 우리는 다 통하는 거죠. 이 부분이 바로 영어로 갈 때 우리를 힘들게 하는 부분이에요. 왜냐? 영어의 성격은요, 까다로워. 그래서 딱딱 꼬집어서 말을 해야 합니다. 누가 그랬는데, 무엇을 했는데, 언제 그랬는데, 언제 했다면 그 행동이 그때 끝난 거야? 아니면 지금도 돌아가고 있는 거야? 이런 식으로 시제까지도 딱딱 꼬집죠. 우리 한국인의 언어 정서로는 아, 참 뭐 그런 걸 다 말하냐? 좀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영어는 직접적, 딱 찝죠. 구체적인 상황 안에서. 그게 바로 우리한테는 힘든 부분인 겁니다.